표정이 심각해. 오빠 삐졌어? 내가 화 풀어줄게. 나 봐봐. 있잖아, 내가 할 말이 있어. 내가 오빠를 좋아해. 오빠 사랑해. 응, 부끄러워. 잉. 오빠 매일매일 나 보장. 나 오빠 진짜 좋아서 못 참겠어. 나는 단팥빵, 호빵, 크림빵 다 필요 없어. 난 오빠만 필요해. 아, 오빠 나빠 또. 나 이런 거 못해. 나 완전 당황해갖고 뭘 텅 하고 비었잖아. 그래도 알지? 나 오빠 사랑해.